지금 한강에 스타벅스가 생겼다고 해가지고 가보는 중입니다. 여긴 한강이에요. 오픈한다고 계속 말은 있었는데 언제 오픈하나 했는데 조용하게 또 오픈을 했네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고고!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완전 가을 느낌의 한강 스타벅스 어떻게 생겼을지 되게 궁금한데 한번 가봅시다. 과연 한강 스타벅스에 사람이 많을까요? 걱정이 되네요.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역시나 사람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일 층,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 층에 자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미 모든 자리가 만석. 유유. 일 층 창가 자리가 명당이에요. 이렇게 사람이 많을 일인가? 이전 웨이브커피 인테리어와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방금 스타벅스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어, 사람이 너무 많아요. 평일 월요일인데 월요일 지금 세 시 좀 넘었는데 생각보다 없겠지 했는데 만석이에요, 만석. 지금 이 시국에 만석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포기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다른 커피숍 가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들어선다고 해가지고 좀 인테리어가 많이 바뀌고 좀 괜찮아질 거라고 기대를 좀 했었는데 생각보다 크게 많이 안 바뀌었더라고요. 전에 웨이브 커피가 오히려 좀 더 나았던, 웨이브 커피였을 때는 사람도 없고 좋았었는데 인테리어도 괜찮고. 시원하다. 오늘 되게 시원하네요. 벌써 한강도 이렇게 가을입니다. 가을. 와, 가을 느낌 물씬 나죠? 낙엽 밟는 소리도 좋네요. 아, 가을 냄새 좋다. 여러분 단풍 구경 많이 하셨나요? 가로수길에 있는 커피빈에 왔어요. 거울 좋아하는 일 인. 아아 주문 완료. 이제 목 좀 축이자. 이번 세로모드 브이로그는 오즈모 액션으로 촬영해봤어요. 여기는 가로수길. 커피 마시고 자라 매장으로 쇼핑 갔어요. 저번에 찜해둔 미니 사이드백을 구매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에요. 이 크롭진도 이쁘죠? 오늘 저의 패션 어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